안녕하십니까, 산타고입니다. 예, 신주쿠 맛집 네 번째 편이 되겠습니다. 아주 고급 뷔페 다녀왔고요. 예, 깜짝 놀랄만 비주얼. 야, 근데 맛도 진짜 좋았어요. 예, 그리고 숙성된 우리의 비프짱, 예, 같이 가보시죠. 예, 한동안 단골 위주로 소개해드렸고요. 이번 주부터 다시 신주쿠 편이 되겠습니다. 이곳은 신주쿠의 대표적인 한라가인 가부키초입니다. 옛날엔 상당히 무서운 분위기였는데 많이 밝아지고 좋아졌네요. 예. 여전히 안쪽으로는 무서운 가게들이 많아요. 삐끼 잘못 따라갔다가 천만 원 청구받고 벌벌 떠는 사람들 많이 봤습니다. 가부키초가 많이 좋아졌긴 했지만 그래도 위험한 곳이니 조심하셔야 됩니다. 첫 번째, 에이징비프 도쿄가 되겠습니다. 이름부터 입구부터 숙성되는 맛있는 고기들 보십시오. 와, 이 웡롱하고 멋진 고기들. 이야, 비주얼부터 와, 나 고기 좀 친다, 뭐 이런 느낌이 확 오죠. 매장은 생각보다 상당히 넓었어요. 여유가 있었고 고기뿐만 아니라 일품 요리도 많이 있었는데, 예, 다 괜찮아 보였고요. 근데 이제 저희는 팔천 원짜리 코스를 시켰습니다. 술 포함된 예약이었고요. 예, 하이볼은, 어, 괜찮았습니다. 예, 굉장히 맛있었어요. 그 다음에, 예, 요게 첫 번째 나온 게 핑거 밀푀유라는 어려운 메뉴네요. 예, 뭔지 모르겠다. 안쪽에는 아보카도와 고기 완자 같은 녀석들이 들어있었는데 뭐 이런 요리에는 문외한이라 아, 맛 있는 건지 아닌지 제가 뭐 판단하기가 좀 어렵지만 아보카도는 괜찮았어요. 예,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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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았고요. 예, 부드러운 달지 않은 파이를 먹는 느낌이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고구마칩과 사라다. 음, 고구마칩이 상당히 취향 저격이었습니다. 음, 비스켓에 숙성육 타르타르를 올려서 먹는데요. 이게 뭐 육회까지는 아니더라도 어, 육향이 꽤 또 살아있어서 매력적인, 어, 녀석이었어요. 와인은 비싼 건 아닌데 스페인 와인으로 좀 쏘쏘했습니다. 그리고 데미그라스 비프 시츄가 되겠습니다. 음, 좋아요, 좋아요. 에, 시츄 좋아요. 에, 깊고 진한 소스가 바게트하고 워낙 잘 어울리더라고요. 에, 빵만 다시 하나 시켜서 먹을 정도로, 어, 맛있었습니다. 에, 고기는 시츄답게 결대로 살살 녹는 게, 에, 꽤나, 꽤나 만족스러운 그런 메뉴였습니다.
간이 세지 않지만 진한 정도가 굉장히 깊어요. 예. 음, 이거는 포타주 수프인데 뭐 이런 것도 소소 오, 했습니다. 그리고 오, 드디어 숙성 와규 스테이크가 됐는데, 와, 비주얼 보세요. 와, 우찌모모는 사태 위에 설도살 부분이 되겠고요. 미스시는 부채살 부위가 되겠습니다. 음, 마블링이 엄청 훌륭한, 어, 부위는 아니지만 스테이크로 먹기는 씹는 맛도 있고 꽤 좋습니다. 와, 근데 무엇보다 육향이, 어, 정말 좋았습니다. 예, 흑유, 와규의 느끼함은 전혀 싹 뺐고요. 빨간 살코기가 주는 쫀쫀한 맛, 소고기 향, 아, 숯불향까지 아주 잘 어울려서 야, 이거 좋았습니다. 양도 인당 백오십 그램이라 저한테는 약간 부족했지만, 예, 뭐 그렇게 또 부족하지도 않아요. 여러 가지 먹으니까. 와사비를 주는 것도 굉장히 마음에 들고요.
어, 맛있어. 아, 맛있어. 아, 기가 막히네.
이런, 이런 기분 아시죠? 예, 입에 딱 넣었을 때 오는 그 감동. 가게 분위기도 뭐 기본 이상의 요리도 아, 진짜 마음에 들었고요. 마블링 가득한 스테이크와는 달리 고기를 먹는 식감과 육향이 굉장히 매력적입니다. 예, 숙성육이 주는 부드러움도, 음, 정말 수준 높았고요. 예. 씹을 때마다 느껴지는 소고기의 맛이 아, 정말 오랫동안 기억이 나는 정말 맛집입니다. 예. 소스도 있었고요. 그 다음에 뭐 또 여러 가지 찍어 먹을 게 있었는데 와사비하고 소금이 저는 가장 좋습니다. 색감도 정말 이쁘지 않습니까? 예, 상당히 만족도 높았던 신주쿠의 숙성육 전문점입니다. 음, 옆 가게는 야끼니쿠를 운영하고 있는데 같은 고기로 언젠가 한번 가볼만 하겠다 싶었고요. 에이징 비프 도쿄, 예, 조만간 또, 어, 가볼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두 번째는 지로계의 라멘입니다. 이이삼이 되겠고요. 일본에는 약 이만여 개의 라멘야가 있다고 하는데, 예, 하카타 돈코츠, 삿포로 미소 어페류 돈코츠 더블유 스프, 중하 소바게, 이에게, 지로계, 아씨, 분류도 다양합니다. 그중 오늘은 도쿄에서 젊은이들에게, 예, 인기가 상당히 많은, 어, 지로계 라멘인데 본점은 케이오 대학 근처에 있고요. 지로계 라멘야가 전국에 사십사 개 정도 있습니다. 아, 오늘 온 곳은 코리아타운 근처에 있는 자가제면 이이삼이라는 곳인데, 지로계 라멘의 특징이 있는데 면이 좀 두툼하고요. 그 다음에 돈코츠가 매우 진하고 세아브라라고 지방을 추가할 수도 있습니다.
숙주, 양배추, 마늘 같은 토핑을 산처럼 쌓아주는 그런 것들이 특징이고 엄청난 볼륨, 진한 맛으로 유명합니다. 예, 도쿄에 다 먹어봤다는 뻥 좀 치는 후배가 예, 여기를 정말 좋아한다고 해서 정말 맨날 와서 먹는다고 해서 와봤는데, 예, 참고로 어, 사이즈는 미니를 주문했습니다. 야, 미니? 소자도 아마 다 못 먹을 거라고 하는 그 충고에, 근데 결론적으로 보니까 미니가 딱 적당하더라고요. 진짜 양 많더라고요. 음, 대학교 앞에서 어, 생긴 라멘 계열이라서 그런지 젊은 사람들에게 딱 좋은 칼로리형 라멘이 되겠습니다. 지로계 라멘은 정말 팬들이 팬심이 엄청납니다. 그래서 어디 가나 줄이 길고요. 저도 젊은 애들한테 지지 않게 부추, 김치도 팍팍 넣어보고요. 예, 양파도 넣어보고요. 마늘, 그 다음에 이걸 마시마시라고 하거든요. 이런 것도 마시마시 해서 예, 넣어봤습니다. 마음 꽉 잡고 먹어보자 다짐하고 먹었습니다만, 아, 근데 솔직히 해서 부담스럽더라고요. 예, 양도 양이지만 국물도 너무 진하고 약간 짜기도 하고요. 여기 소개해준 후배는 지로계는 익숙해지고 그 다음에 익숙해진 다음에 여기에 완전 빠진다고 하거든요. 적어도 저는 익숙하는 단계까지 못 갈 것 같다는 <laughs> 생각을 했습니다. 하지만 정말 팬층이 워낙 많은 라멘인 것도 사실입니다. 다음에 본점 가서 try 한번 더 해보고 싶네요. 예, 야, 다시 봐도 배부른 아, 라멘. 예. 예, 보통 일본 라면 먹다 보면 국물을 많이 남기긴 합니다만, <laughs> 네, 이랬고요. 그 다음 오늘 마지막은 긴자 핫뽀가 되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에 창업한 럭셔리 뷔페가 되겠고요. 가격은 만 이천 엔으로 비싸요. 예, 상당히 비쌉니다만, 어우, 이 비주얼 보세요. 킹크랩, 그 다음에 즈와이, 예, 이런 것들 뭐 있고요. 네, 어패류, 스시, 소고기, 중화요리 등 백오십 가지 요리가 있습니다. 게다가 술값까지 다 포함입니다. 참고로. 일단 퀄리티가 최상급입니다. 아주 대단하죠. 예, 게, 생선, 회도 구색을 갖춘 게 아니라 예, 홋카이도의 일 등급 재료들을 사용을 해서 특히 만족도 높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개인적으로 놀란 것은 여기 있는 소고기입니다. 어지간히 맛있는 야끼니쿠보다도 훨씬 더 맛있습니다. 신선한 고기입니다. 이 고기들 또한 홋카이도산이라고 하는데, 아, 놀랬어요. 고기 진짜 맛있더라고요. 예, 많이 먹을 수 있는 사람들에겐 진짜 천국 아닐까, 아, 생각이 들고요. 튀김류도 풍부하고 소라, 전복, 새우도 최상품입니다.
스시도 네따는 좋은 것만 이렇게 사용을 했더라고요. 에, 중국 음식 라인도 어, 굉장히 충실합니다. 창업자가 중국인 손방씨라고 해요. 이천십사 년부터 요식업을 했는데 긴자에서 핫보를 전개하고 있고요. 어, 신주쿠에도 있고요. 예, 외국인들이 상당히 많이 그래서 그런지 오더라고요. 중국 사람들 많이 오더라고요. 음, 니혼슈 라인업도 굉장히 좋더라고. 핫카이자, 우라가스미 같이 어느 정도 수준 있는 술들을 무한대로 마실 수 있습니다. 솔직히 어떤 재료도 부실함이 전혀 느껴지지 않았어요. 예, 이 정도면 와, 훌륭하다. 야, 근데 특히 설마 소고기까지 맛있을 줄이야. 예. 굉장히 괜찮았습니다. 소고기만 먹으러 간다 해도 저 같으면 안 말릴 것 같아요. 예. 혼마구로, 아까미 추토로, 그 다음에 방어까지. 아이고, 사시미도 정말 괜찮았고요. 한 점 한 점 두툼하고, 예, 맛도 좋았습니다. 음, 이게 바로 문제의 소고기입니다. 예. 마블링 좋은 갈비살이, 아, 보기만 해도 맛이 느껴지지 않습니까? 안심, 등심, 갈비, 우설 부위까지 해서 여러 부위가 있고요. 돼지고기, 말고기도 있었는데, 어우, 저는 소로 충분했습니다. 소. 예, 솔직히 소가 맛있으니까 다른 거 먹을 배가, 예, 없더라고요. 보리새우도 생물이라서 그런지 탱글탱글한 살이 아주 기가 막히게 좋았고요. 전복도 오도리구이라고 이렇게 추문을 오도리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해서 먹었습니다. 일 인당 만 이천 엔인데 에, 사진 같은 비주얼이 정말, 아, 나올지 않을지 많은 의심을 했었거든요. 근데 지금까지는 못 느껴본 충실함이었습니다. 아, 정말 대박이었습니다. 최대한 여러 가지 먹어보려고 했었거든요. 근데 아, 한 세 접시, 세 플레이트 먹었던 것 같습니다. 그게 저의 한계예요. <laughs> 살아있는 전복, 에, 가리비 구이까지 다시 한번 쑥 돌아봤는데 역시 킹크랩 대박이고요. 어, 심지어 과일도 맛있더라고요. 과일도. 아, 퀄리티 참 좋더라고요. 예, 많이 먹는 스타일이 아니라서 뷔페는 뭐 그다지 선호하는 편은 아닙니다만 그래도 이 정도 퀄리티면 만족도 꽤 좋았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에, 조개 소라 굴구이도 아주 좋았고요. 에, 뭐 두 시간이 뭐 순삭이었습니다. <laughs> 이런 조개 소라, 아, 참 좋았다.
Our hearts beat to the city streets.
야, 조개 소라 굴, 아, 참 또 먹고 싶네.
We began to feel the fire.
음, 이렇게 신주쿠의 맛집들 열세 곳 총 소개해드린 것 같습니다.
We rise like tall buildings as the chemicals they take us higher.
다음엔 또 어느 동네 갈까 고민 중입니다. 롯본기 갈까? 롯본기 좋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The night's young and it's just begun as she puts her hand in mine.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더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산타고였습니다.
We wanna chase the night, wanna dance to the light, pull the stars from the sky, just two hearts running.